오늘은 안전거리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코로나 사피엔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최재천 이화여대 교수님께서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백신이 필요한데 그 백신이 행동 백신과 생태 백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행동 백신은 무엇이냐면요, 저희들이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는 행동 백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생태 백신은 뭐냐면 바이러스가 숲속에서 우리에게 건너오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게 생태 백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요, 계속해서 우리를 바이러스가 공격하고 또 새로운 형태의 바이러스들이 등장을 하게 될 터인데, 화학 백신보다 이 생태 백신과 또 행동 백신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럴 듯 우리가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위기 앞에 먼저 취할 수 있는 백신이 사회적 거리두기, 안전거리 두기인 것 같습니다. 기업들도 너도 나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동참하며 또 서로에게 백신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온 사회가 안전 거리를 유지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지요. 이런 혼란 가운데 우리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 사람들과의, 이웃들과의, 성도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어려울 때일수록 더 마음을 가까이 하고 이웃을 향한, 형제를 향한 우리들의 사랑은 더 가깝고 더 애틋해야 하지 않을까. 각자가 따로이지만 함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서로가 한 마음을 모아 이 전염병의 위협 앞에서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외출하고 싶지만, 맛집을 찾아가고 싶지만, 자유롭게 여행을 하고 싶지만 절제하고 인내하며 버티며 견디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의 거리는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의 거리는 어떠하신가요?
예배당과는 떨어져 있지만 교회와의 거리는 멀어져 있지만 안전 백신인 하나님과의 믿음의 거리는 어떠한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신 후에 대제사장의 가야바의 집에 끌려가 재판을 받으시고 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미리 예고하셨던 것처럼 주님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모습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생각해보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거리는 아주 가깝고도 밀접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주님께서 이 거짓된 재판을 받는 자리엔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자와 무리들은 다릅니다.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항상 주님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사람들이 보았을 때 주님의 제자라고 말을 했을 것이고요. 무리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항상 주님과 제자들의 주변을 맴맴 도는 사람, 맴도는 사람들을 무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곁에서, 예수님의 그 지근거리에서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도 정작 주님이 필요한, 가장 필요한 이때 제자들의 모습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제자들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곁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했고, 다른 이보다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남다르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가장 그 필요한 그 시각 그 시간에 3년이나 동고동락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하인들과 함께 앉아있는 베드로의 모습만 있을 뿐이죠. Give and take라는 말이 있습니다. Give and take라는 책도 있는데요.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제자들 중엔 이 give and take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자들 중에 예수님을 열심히 섬기며 따르며 충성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르는 상급이 있을 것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서로가 제일 높은 자리에 서기 위해 싸우기도 했지요. 더 심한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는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찾아와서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라고 노골적으로 높은 자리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을 보면 향유 옥합을 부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 여인에게 가룟 유다는 오히려 책망을 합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 말씀을 보면 그는 도둑이라 동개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로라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유다는 그렇게 계산적인 사람, 돈을 보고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어떨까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 베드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실 때 베드로는 서슴없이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당당하게 고백했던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그 멋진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 칭찬을 받기도 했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가룟 유다에게 주님의 제자로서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26장 23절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읽지는 않았지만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라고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이 아프셨는지 차라리 그 사람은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24절에 계속해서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지요. 주님의 제자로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이 가룟 유다에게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기회를 주는 예수님이시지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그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을 생각했더라면 아, 내가 그이구나 라고 예수님을 파는 생각을 돌이킬 수 있었을 텐데, 그런 마음을 멀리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었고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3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도 베드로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베드로도 대제사장들의 무리에 의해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너무나 급박하게, 너무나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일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말씀을 되짚어 봐야 했지요. 인간적으로 처음 한 번은 그럴 수 있다라고 치더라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아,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구나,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되짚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질 못했어요. 베드로의 모습을 좀 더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의 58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무리 중에 한 사람인 말고의 귀를 칼로 쳐서 가했지만 도망가지 않고 예수님의 그 조작된 그 재판정까지는 따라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따라가는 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갔다고 말씀합니까? 멀찍이 따라갔다라고 말씀합니다. 멀찍이. 제자들 중에 예수님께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을 뽑으라고 한다면 단연코 베드로를 뽑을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대단한 열정을 가졌던 사람, 그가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는 주저없이 주여 나로 물 위를 걷게 하소서. 그렇게 주님께 요청해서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그 몸소 그 주님께 몸소 체험했던, 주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제자가 바로 베드로였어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무리를 향해 칼을 빼어 말고의 귀를 쳐서 땅에 떨어뜨리게 했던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사랑은 계산적이지 않고 단순하면서도 열정적이었어요. 순수했습니다. 말고의 귀를 쳐서 땅에 떨어뜨린 순간은 순간이었습니다. 망설임이 없었어요. 뭐 생각할 겨를도 없이 본능적으로 예수님을 지키려는 의욕이 앞선 나머지 앞뒤 가리지 않고 칼을 꺼내 들었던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58절에 멀찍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요? 멀찍이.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말합니다. 이 멀찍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요, 베드로의 계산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가 생각할 때는 잘못 나섰다가는 자신의 안위를, 자신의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임을 생각했던 것이죠. 말고의 귀를 쳐서 땅에 떨어뜨릴 때는 주저없이, 생각할 겨를도 없이 주저하지 않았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베드로가 생각하고 계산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예수님의 곁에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안전을 위해 예수님과의 거리를 두며 그렇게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예수님을 음해하려는 그 음해자들의 계획된 재판에서, 그 거짓된 재판에서 베드로는 이성적인 판단으로 예수님을 변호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십니다. 왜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하느냐? 이성적인 잣대로, 이성적인 기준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변호해야 했습니다. 진정 이성적인 판단이라면 그렇게 해야 하지 않나요? 이성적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사셨고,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3년 동안 우리와 어떻게 많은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셨는지를 베드로가 예수님을 증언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증언하지 못합니다. 아니요, 회피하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계산적이고 이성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우리가 이성적인 판단을 제대로 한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사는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심을, 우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죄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구원자 되심을, 메시아 되심을 우리는 증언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욕망으로 인해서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이 발생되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책임있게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우리들은 무분별하게 자원 개발하고 그로 인해 환경이 파괴되고 지구온난화가 진행되어 결국엔 우리들에게 부메랑이 되어 질병들이 우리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원을 낭비하여 고갈된 자원을 뺏고 차지하려고 총칼만 들지 않았지, 나라마다 보이지 않는 경제 전쟁을 하는 등 온 세계는 위기와 혼란 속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 안전 백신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등한시해서 결국 코로나가 재확산되어 코로나 방역 단계가 격상되었고, 이로 인해 지금 비대면 예배로 다시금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는 온 국민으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스럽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기독스럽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독스럽다는 말이 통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기독교를 조롱하는 말입니다. 기독교를 칭찬하는 말이 아닙니다. 기독교를 비아냥거리는 말입니다. 이런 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통용되고 있는 사회입니다. 무엇보다도 더 가슴 아픈 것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져 버렸고 하나님의 명예가 실추되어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의 부주의로 말이죠. 그런 모습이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67절 말씀을 보십시오. 67절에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구경꾼처럼 앉아있는 베드로, 그 베드로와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 주님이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마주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였다고 자부했던 베드로가 이제는 멀찍이 구경꾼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베드로의 마음 또한 좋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베드로가 예수님과 거리를 둔 채 구경꾼에만 멈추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은 자기 옷을 찢으며 신성 모독한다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사람들은 사형에 해당한다고 말하는 어처구니 없는 그 상황 속에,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음에도 베드로는 끔찍을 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님과 거리를 두고 멀찍이 앉아 구경하는 구경꾼의 모습인가요? 수요 기도로 모인 저와 여러분은 재판정에 모인 사람들처럼 구경꾼처럼 앉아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주님과의 거리가 안전하신가요? 주의 길을 걸어가겠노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던 그 고백이 지금도 유효하지 않는다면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져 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기, 제자라고 말하기가 너무나 부끄러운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코로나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지 못해 구경꾼처럼 방관하며 지내고 계신가요? 혹 사회적 체면 때문에 힘들게 믿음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신앙생활 하는 것이 두렵고 불편하신가요? 혹 아직도 계산기를 두드리고 계신가요? 코로나로 공격받는 신앙생활이라면, 믿음생활이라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 믿음을 포기하시려 하시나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과의 거리는 더 가까워야 하고 안전해야 합니다. 하루하루 주님과의 거리는 더욱더 가깝고 더 친밀하고 더 애틋하고 더 끌리고 더 사랑스럽고 더 마음이 가는 그런 사랑의 안전거리가 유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경꾼이었던 베드로의 전철을 밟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증거해야 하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고백해야 하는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겸손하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이 우리들을 향해 공격할 때, 예, 맞습니다. 우리의 탐욕으로, 우리의 이기심으로 인해 사회적 책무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책무를 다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욕을 당하시고 채찍을 당하시고 매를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 채찍은, 그 매는, 그 욕은 제가 당해야 할 매이고 채찍이고 조롱입니다. 그분은 우리들같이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죄인들을 구원하시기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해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시금 제대로 바르게 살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고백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들의 잘못 살았음을 회개하며 우리들의 철저한 반성과 함께 다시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다시금 영적인 안전거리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영적 안전거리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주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들의 구원자이십니다. 메시아 되십니다. 구원자 되시는 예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강물같이 흘러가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내면에 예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사랑이 더욱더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반응하고 행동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금으로, 빛으로 다시금 살아가는 삶을 통해 실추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실추된 하나님의 명예를 다시 높여드리는 그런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믿음의 안전거리는 어떤가요? 주님의 안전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가깝고 더 안전한 거리인가요? 우리들의 믿음의 거리가 더 주님과 가깝고 친밀하도록 저희들에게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나태하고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